대망의 피날레 엔딩에서 희주는 세온을 찾기 위해 전쟁으로 피폐해진 땅에서 목숨을 걸고 소중한 일몰 장소 근처에서 납치되어 세온이 직접 구출했지만 그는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죄와 희생의 무게를 고백하고 희주에게 종말을 간청하게 했습니다. 끝없는 고통을 안고 있는 세온은 후회에 젖어 더 이상 바칠 것이 없다고 인정했다. 하지만 사후, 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결심을 한 희주는 한 걸음 더 다가가며 맹렬한 의지로 선언했다. 그녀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그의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고 그에게 키스했다. 그들을 갈라놓았던 시간과 고통의 틈을 봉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들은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하나가 되어 마침내 진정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절정의 순간에 내가 사랑하는 단 한 사람의 상징인 세온, 지금의 유연, 은 이혼을 통해 헌신을 선언했다. 과거에 자신을 희주와 결혼하여 그들의 결합을 축하하며 시련을 이겨낸 사랑을 기념하고 마침내 사랑하는 가족의 품에 안긴 희주와 사랑으로 인해 무너졌던 그녀의 꿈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용서. 결국 그들의 사랑은 길이 아무리 길더라도 진실한 마음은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서로를 향한 운명적인 만남과 과거의 아픔은 단 한 번의 결단으로 치유될 수 있다. 미래 엔딩 영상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